참참
바로
알리. 뭐? 우리가 누구냐고?
우리가 누군지 몰라?
뭐야, 우리가 누군지 몰라?
우리는
선거관리위원회
마스코트
삼총사.
예! 얘들아, 살기 좋은 마을에서 마을 대표를 뽑는 선거가 있다는데 우리 같이 한번 가보지 않을래?
그래? 좋아!
친구들도 우리랑 함께 살기 좋은 마을로 가봐요!
곰돌이 저를 뽑아주세요. 곰돌이 저를 뽑아주세요. 어려운 일은 곰돌이에게 맡겨주면 해결되죠. 만약 제가 살기 좋은 마을의 대표가 된다면 매일 삼십 분씩 놀이터 주변 쓰레기를 줍고 매주 한 번씩 대청소를 해서 작은 동물들도 안전하게 놀 수 있는 행복하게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겠습니다. 곰돌이, 곰돌이,
곰돌이!
뽑아줘, 멋진 늑대 뽑아줘요. 살기 좋은 마을 위해 무엇이든 다 줄 테니까 멋진 늑대 뽑아줘요. 뽑아줘.
늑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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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대.
<laughs> 이 늑대가 살기 좋은 마을의 대표가 되면 날마다 맛있는 동물들을 한 입에 꿀꺽. <laughs> 꿀꺽이 아니라 날마다 맛있는 빵 모두에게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치즈빵, 소세지빵, 당근빵, 계란빵, 초코빵, 구름빵. <laughs> 일단 뭐든지 해주겠다고 말하고 대표만 되면 이 마을은 내 거야. <laughs> 자, 늑대, 늑대, 늑대를 찍어주세요. 아우!
음, 누굴 뽑지?
무슨 말이야?
우리 마을 대표를 뽑는 선거 말이야. 토끼 넌 누굴 뽑을 거야?
에? 나? 대충 아무나 뽑지 뭐. 돼지, 너는?
난 늑대. 늑대로 결정했어.
늑대? 왜?
늑대가 자기를 뽑아주면 날마다 맛있는 빵을 먹을 수 있게 해준다고 했어. 치즈빵, 소세지빵, 계란빵, 당근빵. 우와, 맛있겠다.
진짜? 와, 그럼 좋아. 나도 늑대로 결정.
잠깐! 선거는 아주 중요한 거야. 유권자로서 소중한 한 표를 잘 사용해야 해. 각 후보들의 공약을 잘 들어보고 우리 마을을 대표할 수 있는지, 나를 대신해서 우리 마을을 잘 돌봐줄 수 있는지 살펴보아야 한다고.
몰라, 몰라. 난 그런 거 모르고 그냥 맛있는 빵을 매일 준다니까 늑대를 찍을 거야. 그렇지, 토끼야.
당근이지.
가자, 빵 받으러.
그래, 빨리 가자.
얘들아! 이러면 안 되는데.
배고파, 배고파. 아우, 나는 배고픈 늑대. 난 맨날 먹어도 배고파. 아, 그렇지. 난 이 마을의 대표니까 내 마음대로 해도 되는 거지. <laughs> 오, 저게 누구야? 맛있는 돼지. <laughs>
우와, 늑대다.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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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살려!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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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토끼 살려 토끼 살려 토끼 살려.
거기서! <laughs>
나쁜 늑대, 우릴 꺼내줘. 살려달라고.
넌 우리가 뽑은 대표잖아. 매일 맛있는 빵을 준다고 해놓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왜? 내가 뭘? 대표는 마음대로 할 수 있어. 왜? 대표니까. <laughs>
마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고 했잖아.
맞아, 마을을 위해서.
난 마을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어. 열심히 동물들을 하나씩 하나씩 잡아먹어 주었지.
왜?
난 이 마을을 힘이 센 동물들만 살 수 있는 마을로 만들 거야. 그래서 내가 나서서 너희들을 없애주는 거야. 난 대표로서 아주 잘하고 있는 거지. <laughs>
참참이 말을 들었어야 해. 미안해, 토끼야. 내가 늑대를 뽑자고 해서.
우리가 너무 어리석었어. 아무 생각 없이 마을 대표를 뽑다니.
와우! 난 너희들이 너무나 좋아. 유권자의 권리를 쉽게 생각하고 포기해버리는 너희들 같은 친구들 덕분에 이 늑대가 이 마을의 대표가 되었으니까.
곰돌이가 우리 마을 대표가 되었다면 우리 마을이 이렇게 되진 않았겠지?
맞아.
<laughs> 누굴 탓해. 이 모든 결과는 내가 아니라 너희들이 만든 거야. 자, 그럼 슬슬 먹어볼까?
잠깐! 그렇게는 안 되지!
뭐, 뭐, 뭐야?
마을 대표는 그런 게 아니야. 마을 대표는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지. 이야!
으아, 늑대 살려!
너희들은 투표를 해본 적 있니? 투표는 투표는 권리를 행사하는 것. 우리의 대표를 뽑는 것 투표. 소중한 권리를 행사해요. 아름다운 권리. 투표해 소중한 너의 권리. 무관심 싫어요 그냥 대충 지나칠 수 없네. 우리는 유권자, 슬기로운 유권자가 되자. 우후.
우리는 매 순간 선택의 기로에서 최선의 결과를 위해 고민을 하고 그 선택을 향해 앞으로 나아갑니다.
선택의 중요성, 선거에서도 예외는 아닙니다. 당연히 후보자의 정책과 공약 꼼꼼히 살펴봐야지요.
행복한 내일을 위한 선택이니 공약의 실현 가능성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생각이 다르고 꿈도 다르고 심지어는 작은 취향조차 다릅니다.
키가 크거나 작거나 남자거나 여자거나 우리 모두 똑같이 가지고 있는 투표권.
서로의 꿈을 응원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할 수 있는 것.
아름다운 권리를 가진 우리들은 바로 유권자입니다.
우리 모두 아름다운 권리
바른 선거,
아름다운 미래
잊지 말아요. 안녕!